반갑습니다. 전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저번에 PC가 됐잖아요. PC가 되고 이제 제가 여기 뭐냐 마스터로 깔았는데 클래시 로얄 맵이 있습니다. 클래시 로얄을 마스터로 했는데 뭐 진짜 클래시 로얄이더라고요. 근데 이 발판을 밟으면 이 슬라임 블록이 올라오고, 자, 한번 뾰잉 해볼까요? 뾰잉! 오, 아야. 자, 일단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고, 뭐 영어 아시는 분들은 그 여기서 빨리 멈춰가지고 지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저는 그냥 뛰어넘고, 이게 배고픔이 꽤 빨리 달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선 걸어가야 될 것 같아. 자, 천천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문을 열고 보시면 여기 클래시 로얄 맵이 있죠? 저희들은 주민들이 있는데 주민들이 왜 있을까요? 킹타워, 이거 타워에서 다 나왔나봐. 다 나왔나봐요. 자, 아, 요런 갈색 애들이 킹이고, 요런 애들이 여기 그게 princess 타워인가봐요. 자, 올라가 보면은 저 횃불이 있네. 여기서 이렇게, 와, 진짜 클래시 로얄 내가 하는 것 같다. 활이 있어야 되는데 활을 여기서, 근데 여기에 OP가 없더라고요. 치트가 안 켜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바꿀 수가 없는데, 그거는 그게 문제네. 크리에이티브로 바꾸고 싶은데 안 바꿔줘요. 치트가 안 켜져 있어. 아, 진짜 가게, 아, 그냥 배고픔 벌써 들었어. 죽어야 되는데 왜 치트가 없어? 와, 진짜. 이게 제가 PC가 되면서 물 색깔도 바뀌었죠, 조금. 자, 그리고 저와 킹타워에 한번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고픔이 벌써 들었네. 킹타워 올라와서 저기 대포가 있어야 되는데 대포가 없네. 그까지는 표현을 못 해놨나봐요. 이렇게 해서 피 깎여가지고, 아니면 배고픔 달아서 죽을까? 피 깎여 보도록 하죠. 난이도 어려움인가봐. 이렇게 빨리 다는 거 보면. 이렇게 빨리 다는 거 보면 이거 피가 채워지지도 않아. 난이도가. 볼까 한번? 자, 계속 피가 깎이고 있습니다.
뭐야. 죽으면 산다, 뭐였지? 죽으면 산다 그거 하는 거 같네. 자. 자, 아. 자, 피 거의 다 깎였어요. 자, 한 번이나 두 번 더 떨어지면 될 텐데, 제가 보기에는 아마 지금 죽을까? <laughs> 죽어버렸다. 전드이가 너무 심하게 떨어졌다. <laughs> 심하게 떨어졌다 뭐야? 심하게 떨어졌다? 원래 그냥 떨어졌다로 나왔지 않았나? 응. 아, 여기가 레드 타워고 여기가 그 빨간색 개고. 주민이 사다리를 탈 수 있었나? <laughs> 2년을 했는데 어떻게 이런 걸? 어? 주민 어디 갔어? 어, 뭐야. 나가졌다. 자, 오늘은 그냥 여기서 클로징 하도록 하죠. 이게 너무 클래시 로얄이, 잠깐만. 횃불로 혹시 칼을 들 수 있는 건? 아이, 진짜. 자, 횃불이 난 바바리안이다. 바바리안 출동. 자, 분리팀에서 나가도록 하죠. 박아버렸네. 자, 횃불 다시 들고. 자, 바바리안을 제가 뒤쪽에 뺐어요. 끄아! 갈랐어요. 근데 여기 저 세 마리는 번개가 떨어지면서 죽고 한 마리만 살아났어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얘들을 좀 죽이고, 바바리안을 죽이고, 여기도 얘를 이렇게 죽이고, 그리고 또 이제 요거를 타워로 이렇게 깨는 거죠. 끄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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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고, 그리고 또 이제 킹타워 깨고, 그리고 저쪽에 있는, 아, 킹타워를 먼저 깨는 게 아니지.
어딜 도망가려고. 이렇게 죽이고, 뒤쪽에 있는 애들도 여기도 어그로가 끌리겠죠? 그래도 햇불이래. 칼로 이거 설치하자. 손으로 <laughs> 핵펀치로 그냥. 쟤네들은 뭐라고 할까? 얘네들은 아처? 바바리안이 이기지, 아처랑. 그리고 또 누구 있냐? 여기 뒤에 있던데. 대장장이가 한 마리 있구먼. 어딜 가나? 어디 거기서 바보같이 점프를 하고 있나? 꼭 너야말로 있구만, 대머리. Nice! Nice catch! 여기서 클로징 3인칭으로 클로징 하도록 할게요. 반대 간다. 반대 가면 몬스터 있는데? 여기 몬스터가 나오거든요? 그래서 난이도 보통이었네? 어? 치트 제가 킬 수가 있네요? 어? 잠깐만. 아, 뭐야. 치트 킬 수 있었어? 아. 치트 킬 수 있었네. 아, 진짜. 어쨌든 클로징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치트가 킬 수 있었네요. 와, 진짜. 또 요런 거 하면 또 이렇게 렉 걸리더라, PC 할 때. <laughs> 자, 이렇게 또 클로징을. 자, 오늘 영상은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예, 마크에도 클래시 로얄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있다는 게 아니라 그 뭐냐, 만든 거죠? 예, 만든 거를 진짜 잘 만들었네요. 진짜 클래시 로얄에서 제가 진짜 나온 것 같아요. 바바리안 아까 했을 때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그리고 댓글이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